난소경계성 종양 D 삼십구 점 일 일반암진단비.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다연입니다. 오늘은 난소경계성 종양 암진단비 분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소경계성 종양 질병코드 D 삼십구 점 일은 질병코드만 보면 일반암이 아닌 소액암으로만 지급이 가능한데요. 실제 실무에서도 소액암으로만 지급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보험 가입 시기와 조직 검사 결과에 따라 일반암 지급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자분도 소액암으로만 보험금 지급이 되었고 지인을 통해서 저희 법률사무소 다연에 사건을 의뢰하여 일반암까지 전 보험사 지급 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난소경계성 종양 D 삼십구 점 일 암보험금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법률사무소 다연의 암보험금 전문팀과 함께하세요. 조직검사 결과지와 보험증권을 같이 첨부해서 주시면 전문팀에서 무료 검토해드리겠습니다.